조셉 황의 부동산 채널.
요즘은 손오공처럼 분신술이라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할 만큼 몸이 상당히 바쁜데요. 연일 발표하는 분양 소식과 resale 거래, 그리고 가정도 돌봐야죠. 요즘 resale 콘도 마켓에서 경험하신 손님들 모두 잘 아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핫하죠. 제가 작년부터 건강한 부동산 펀더멘탈을 가진 토론토 시장은 잠시 주춤할 수는 있어도 건강한 사람이 회복이 빠르듯 토론토 부동산 시장, 콘도 시장도 꾸준히 상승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코로나와 함께하는 토론토 부동산 삼 편에서 콘도와 주택의 가격 격차가 점점 벌어지는 것에 대해 이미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은 십 년 이상 된 위치 좋은 지역의 콘도들도 열 개 이상의 오퍼가 들어오면서 거래가 되고 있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entry급 모델인 one bed, one bed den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점점 큰 사이즈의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 떨어진다, 더 올라간다라는 막연한 기사의 내용보다 마켓 최전선에서 손님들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부동산 에이전트들이 시장의 흐름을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을 잘 도와주실 겁니다. 제가 나온 이것이요, 토론토에 거주하시면 주소만으로도 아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엔터테인먼트 District의 중심지죠. 아마 예전에 다니시면서 어, 요 간판을 보셨을 거예요. 엠이씨, Mountain Equipment Co-op인데요. 캐나다 유명 아웃도어 매장이죠. 자, 이 뒤에 올라갑니다. 이름은 포 헌드레드 King West. 이 지역은 레스토랑, 바, 펍, 그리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옵션 등이 많아서 밤늦도록 거리가 많습니다. 볼거리, 먹을거리, 마실거리, 티프, 로저스 센터, 스코시아뱅크 아레나도 도보거리에 가까이 있고요. 콘도 앞에 버스, streetcar가 있습니다. 세인트 앤드류 전철역도 가까이 있고요. 여러분 모두 잘 아시는 유명 builder Plaza에서 시공을 하고요. 사십팔 층 육백이십여 유닛을 갖춘 콘도입니다. Podium에는 오피스와 retail store가 들어오고요. 삼백사십칠 개의 스튜디오, 이백십팔 개의 one bed, 이백여 개의 two bed, 육십이 개의 three bed로 이루어지며 작은 유닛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위치 한번 보시고 가겠습니다. 샤퍼스마트가 동쪽에 있고요. 북쪽과 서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건물이 있고요. 남쪽으로도 길 건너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남쪽으로 킹블루가 있고요. 다운타운은 아무래도 촘촘히 올라가죠. 그럼 이 지역, 해당 프로젝트 주변은 얼마나 콘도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렌지색은 이미 완판이 되어 시공 중이거나 어, 이미 입주가 다 되어 있는 콘도들이고요. 하늘색은 분양 예정인 콘도들이고요. 상당히 많이 있죠. 그중 해당 콘도인 사백 킹 웨스트는 킹 스트릿을 연해서 엔터테인먼트와 아이티 tech district의 가장 중앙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하고 즐기며 다운타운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곳 포 헌드레드 King Street West입니다. Builder는 플라자의 경우는 처음 그 분양을 위해서 연락하는 부동산 회사나 부동산 sales agent가 몇 안 됩니다. 자, builder와 돈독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미리 분양지원서 접수를 해주신다면 백 퍼센트 원하시는 유닛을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든 자료 나와 있고요. 분양지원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거리 풍경 마저 보시고 가시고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사백 King West 콘도 동쪽을 보시면 벽돌 외관의 샤퍼스 드러그 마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 삼팔팔 King West가 딱 붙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이런 외관의 모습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Shoppers Drug Mart 자리 완전 멋있게 변하죠. 주변에 콘도들도 많이 들어오지만 오피스 타워까지. 도대체 이곳에 왜? 토론토시는 던다스 사우스 지역을 이천사십일 년까지 가장 많은 인구가 유입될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든 district의 중심지, 글로벌 기업들의 거점 지역, Young and Professional들이 빠르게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환경, 이러한 가격에 배후 수요가 풍부한 것이 보장된 곳입니다.
철로를 덮어서 공원 조성을 할 예정 일 차 부지가 보여지고 있고요. 온타리오 굴지의 기업들이 해당 지역에 대규모 프로젝트를 완공하였거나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가 해당 프로젝트의 중요한 구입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독점 분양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